할렐루야. 오늘도 진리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해지시길 축복합니다. 민수기 27장 12절부터 23절의 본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20절만 읽겠습니다. 내 존귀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아멘. 오늘 본문은 모세에서 여호수아로 지도자의 자리가 교체되는 장면입니다. 이보다 더 아름다운 리더십 승계의 과정이 또 있을까요? 왜 모범이 되는 지도력 이양의 사례일까요? 한번 살펴봅시다. 일단 모세는 자기 욕심을 부리지 않고 민족을 걱정하는 리더십을 끝까지 발휘합니다. 민수기 20장 므리바 물 사건으로 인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된 모세는 하나님께 항변하지 않고 이를 받아들입니다. 도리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자 없는 양이 되지 않기를 바라면서 이를 걱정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점은 16절 모세가 먼저 한 사람을 세우셔야 한다라고 하나님께 말한 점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새로운 지도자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모세가 죽을 것을 말씀하셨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어떠한 분입니까? 모세의 간청을 들어주시는 분입니다. 만일 모세가 하나님께 저를 용서하여 주시고 가나안 땅에서도 민족을 잘 이끌도록 하여 주소서라고 기도했다면 상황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지만 모세는 자기의 역할은 여기까지라는 사실을 직시하고 자기 입으로 먼저 새로운 지도자를 세우셔야 한다고 하나님께 말씀드립니다. 혹자는 한 사람을 세우시라는 모세의 말에는 나처럼 이스라엘 민족들을 목자 없는 양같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참된 목자처럼 그렇게 용기 있게 그렇게 잘 돌볼 수 있는 사람이 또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저희가 깔려있는 말이라고 합니다. 만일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내가 아니면 안 된다라는 교만을 내려놓아야 한다는 교훈을 도출할 수 있겠죠. 그런데 저는 모세의 의도를 긍정적인 관점으로 보려고 합니다. 순순히 자리에서 물러나겠다고 선언하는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일 그렇다면 모세는 지도자가 된 이후에 평생 동안 자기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과 비전으로 살아온 위대한 지도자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으로 보면 여호수아의 모습도 감동입니다. 여호수아가 먼저 하나님께 건의하여서 이제 모세가 내려올 때가 되지 않았냐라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결정을 기다립니다. 물론 현실적으로는 사람들이 다 모세처럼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때에 따라서는 적극적인 액션을 취할 필요도 있으나 지금은 모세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판단하고 있기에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여호수아는 거의 확실한 후계자로 보입니다. 보통 우림과 둠밈을 함께 언급하여서 우림이 나오면 하나님의 뜻이고 둠밈이 나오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으로 판단한 것으로 보이는데 오늘 본문에는 우림의 판결이라고만 언급됩니다. 여호수아를 모세를 잇는 지도자로 하나님이 결정하셨다라는 의미로 보입니다. 우림만 쓰였기 때문에요. Yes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그런데 오늘 본문 이후인 민수기 28장부터 36장까지의 내용을 보면 거의 이 확정된 후계자 여호수아의 활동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잠깐 언급이 될 뿐입니다. 여러분, 모세오경은 시간 순서로 보면 창세기, 출애굽기, 민수기이고 그 이후에 여호수아로 이어집니다. 레위기는 제사와 율법에 관해서, 민수기는 모세 설교를 통한 역사 회상으로 보기에 시간 순서를 떠난 어떤 별도의 책으로 분류합니다. 그러므로 신명기에서 언급된 여호수아는 회상의 차원이 되기에 이 민수기에서 나오지 않았다면 그럼 계속 여호수아는 그냥 잠잠히 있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한 건 여호수아 1장 1절의 기록대로 모세가 죽은 이후입니다. 모세가 죽은 이후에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직접 말씀하시면서 여호수아의 활동이 시작됩니다. 마치 세례 요한의 사역이 끊긴 다음에 예수님이 활동을 시작하셨던 것과 비슷하네요. 이는 모세가 여호수아의 이러한 면모는 모세가 살아있을 동안에는 모세의 리더십을 존중하면서 활동한 여호수아의 탁월한 팔로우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 현실을 한번 들여다봅시다. 보통 리더십 교체가 될 때는 전임자가 후임자에게 인수인계를 제대로 해주지 않아서 전임자는 자기를 사람들이 그리워하도록 그렇게 만든다든지, 후임자가 전임자를 존중하지 않거나 전임자 험담을 하면서 문제를 야기한다든지 등 아름답게 진행되는 편이 아닙니다. 물론 너무 자세하게 인수인계를 해주면 지나친 선입견을 가질 수 있기에 적절하게 알려줄 필요도 있고 전임자가 잘못한 부분이 있다면 개선해야 할 필요도 있으나 전반적으로 전임자의 열정을 후임자가 잘 따라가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전임자가 망쳐놓은 것들을 뒷수습하느라 여념이 없는 후임자의 모습도 나타납니다. 여하튼 리더십 교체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우리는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그러한 현상들, 좋지 않은 현상들, 그것들을 따라갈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나온 모세와 여호수아처럼 리더십이 교체되어야 하는 상황이라면 모세와 여호수아의 모습을 보면서 지혜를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르고 있는가? 하나님의 때에 순종하고 있는가? 전임자와 후임자가 하나님 안에서 서로 존중하고 있는가? 권력의 문제로 보지 않고 백성들의 안위를 진정으로 걱정하는 마음을 지니고 있는가? 등등 오늘 본문을 통해 여러 질문을 던지면서 스스로 답변을 하면서 점검하여서 이 권력이 이양되는 과정이 매끄럽지 않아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지듯 백성들만 고스란히 피해를 보는 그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우리는 힘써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본적으로 모세와 여호수아의 공통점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들을 사랑한다는 데 있습니다. 경외와 사랑의 마음이 있다면 어떠한 역할을 맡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입니다. 우리 안에 이러한 경외와 사랑의 마음이 충만하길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